이재명 또 실수했다고 하는데 이번엔 SNS에 올린 비판글을 1시간 만에 삭제했다면서요? 그런데 이게 정말 실수일까요? 강성 지지자들 좌표 찍어놓고 1시간 만에 삭제하면서 관리자 실수라면서 빠져나가는 거 아닐까요? 그냥 실수로 넘기기엔 너무 계산적이지 않나요? 예전에 말했던 것처럼 이게 다 이유가 있었던 모양이라 뭐 이런 식으로요. 탄핵은 기각될 것 같고 민심은 이미 돌아섰죠. 이제 감옥 갈 날만 다가오고 그렇다고 이게 끝이 아니죠. 실수도 못하게 손가락이라도 자르는 게 어때, 재명아? 이런 댓글이 달리고 있는데요. 그렇게 해도 이제는 더 이상 속이 다 보이는데 사람들이 그런 실수만 믿겠어요? 계속해서 능구렁이 담 넘는 듯한 행위들 기억나죠? 전에도 무안공항 사고 직후 내일을 향해 쏴라 윤핸드한 올리고 바로 삭제한 거. 잘하면 남의 공적도 내가 한 거라 주장하고 자기 잘못은 하위 직원 실수로 돌리기. 그럼 그때도 사실은 계산적으로 올리고 내린 거 아닐까요? 자기가 올려놓고선 관리자 실수라니 그게 진짜 실수일까요? 그냥 일부러 그런 거지. 그 속이 다 보입니다. 그동안 조작된 보도로 가장 많은 혜택을 본 사람이 바로 이 사람이죠. 다 그렇게 계산적으로 행동하면서 이제 와서 실수라고 덮으려고 하는 거지. 이 모든 게 다 속임수였다고 생각하는 사람 많을 거예요. 이제 누구도 믿지 않아요. 자기 잘못은 언제나 실수로 돌리고 남의 공적은 자기 것처럼 취급하던 그 사람. 정말 한결같죠? 이재명, 이제 그만 실수라는 말로 빠져나가지 말고 계산적인 행동이었음을 인정해보는 건 어때요?